현대자동차와 기아가 본격적인 여름철을 앞두고 포터, 봉고, 스타리아 등 소형 상용차를 대상으로 여름 특별 무상 점검 서비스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점검은 오는 7월 22일부터 24일까지 3일간 한정 운영되며 장거리 운행과 고온 환경으로 인한 차량 고장을 사전에 예방하고 운전자들의 안전한 여름철 운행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특히 물류, 배달, 이동식 장사 등 다양한 생업에 활용되는 상용차는 운전자들의 수입과 직결되기 때문에 정기적인 차량 점검의 중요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현대차 기아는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고객과의 신뢰를 더욱 강화하고 사전 정비 문화 확산에도 기여할 계획입니다. 무상 점검의 주요 항목은 여름철 고온다습한 환경에서 문제가 발생하기 쉬운 핵심 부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엔진 냉각수, 브레이크 오일, 엔진 오일 등 오일류의 점검과 보충, 워셔액 상태 확인 및 보충, 배터리 전압 및 충전 상태 확인, 브레이크 패드 마모 정도, 공조장치 작동 여부, 타이어 공기압 및 마모 상태, 그리고 전조등, 브레이크 등 등화장치의 정상 작동 여부까지 포함됩니다. 점검 후 차량에 이상이 발견되면 고객에게 추가 수리를 안내하고 조속한 정비가 이뤄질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특히 고객 감사의 의미로 워셔액 한 통도 무료로 증정되며 간단한 소모품 보충을 통해 여름철 시야 확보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서비스 이용을 원하는 고객은 7월 14일부터 16일까지 현대차의 마이현대, 기아의 기아, 현대 인증 중고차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에서 무상 점검 쿠폰을 발급받아야 합니다. 해당 쿠폰을 받은 후 전국 1212개의 현대차 블루핸즈 및 750개의 기아 오토큐 중 가까운 정비소를 방문하면 무상 점검이 가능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간단한 사전 등록과 쿠폰 제시만으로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어 정비소를 자주 찾기 어려운 상용차 운전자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점검에 필요한 기술력은 모두 현대차 기아에 인증된 정비 전문가들이 직접 수행해 서비스 신뢰도 또한 높습니다. 현대자동차와 기아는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고온 환경에서의 차량 이상 발생 가능성이 커지는 시기인 만큼 무상 점검을 통해 고객들이 더 안전하게 차량을 운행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앞으로도 상용차 고객의 실질적인 니즈를 반영한 다양한 정비 프로그램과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제공해 나갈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차량은 소모품의 집합체인 만큼 철저한 점검과 예방 정비가 필수입니다. 특히 소형 상용차처럼 하루 수십, 수백 킬로미터를 오가는 차량일수록 여름철 사전 점검은 생계와 안전을 동시에 지키는 중요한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